안녕하세요. 오늘도 시니어 인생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60대 이후 취미를 찾으신 분들의 짧은 사연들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 63세 김영숙 씨의 우쿨렐레 이야기. 손주가 할머니, 이거 쉬워요 하면서 건네준 게 시작이었어요. 33년간 은행원으로 일하다 정년퇴직한 김영숙 씨. 퇴직 후 처음 맞은 평일 오전, 텅 빈 집에서 느낀 허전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을 보내던 중 초등학생 손주가 학교 음악 시간에 배운 우쿨렐레를 보여주었습니다. 처음엔 내가 이 나이에 무슨 악기를 했는데 막상 쳐보니 소리가 예쁘더라고요. 유튜브로 독학을 시작했지만 한계를 느껴 문화센터 수업에 등록했습니다. 첫 수업 날 나이 비슷한 수강생들을 보며 안심했다는 그녀. 3개월 만에 섬집아기를 연주할 수 있게 됐고 이제는 매주 복지관 공연에 참여합니다. 요양원에서 공연할 때 어르신들이 따라 부르시는 걸 보면 눈물이 나요. 내가 누군가에게 기쁨을 줄 수 있다는 게 신기해요. 두 번째, 67세 박철수 씨의 베란다 텃밭 이야기. 처음엔 고추 하나 제대로 못 키웠는데 이제는 이웃들이 모종을 얻어가요. 평생 회사 영업부에서 뛰어다니던 박철수 씨는 퇴직 후 갑자기 찾아온 무기력증에 시달렸습니다. TV만 보는 날들이 계속되자 아내가 베란다에 화분을 들여놨습니다. 처음엔 시들어 죽이기만 했어요. 그런데 유튜브 보면서 하나씩 배우니까 점점 재미있더라고요. 이제 그의 베란다는 작은 농장입니다. 상추, 깻잎, 방울토마토, 청양고추가 자라고 계절마다 다른 채소를 키웁니다. SNS에 키우는 과정을 올리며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합니다. 매일 아침 물 주면서 얘기해요. 오늘도 잘 자랐네, 예쁘네 하면서요. 직접 키운 걸로 된장찌개 끓여서 자식들 주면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어요. 가장 큰 변화는 건강입니다. 베란다를 드나들며 자연스럽게 운동량이 늘었고 신선한 채소를 많이 먹게 되면서 혈압약을 줄였습니다.
세 번째, 62세 이순자 씨의 유튜브 크리에이터 도전기. 손주들이 할머니가 유튜버래 하면서 친구들한테 자랑한대요. 30년 경력의 한식 조리사였던 이순자 씨. 퇴직 후 딸의 권유로 시작한 순자 할머니의 옛날 반찬 채널은 이제 구독자 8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처음엔 휴대폰 거치대 놓고 혼자 찍었어요. 편집도 모르니까 그냥 길게 찍어서 올렸죠. 그런데 사람들이 요즘 영상처럼 빠르게 넘어가지 않아서 좋다, 할머니 목소리 들으면 엄마 생각난다고 하더라고요. 매주 두 편씩 영상을 올리며 댓글로 시청자들과 소통합니다. 혼자 사는 청년들이 레시피를 따라해서 성공했다는 인증샷을 보낼 때, 해외에 사는 한국인들이 향수를 느낀다며 감사 메시지를 보낼 때 보람을 느낍니다. 광고 수익도 생기고 협찬 제의도 오고, 이 나이에 용돈벌이도 하고 젊은 사람들한테 도움도 주니 일석이조예요. 뭐보다 매일 할 일이 있다는 게 좋아요. 마지막 65세 정민호 씨의 사진 동호회 이야기. 카메라 들고 나가면 세상이 다르게 보여요. 50년 살던 동네가 매일 새롭습니다. 중소기업 공장장으로 일하다 퇴직한 정민호 씨. 젊을 때부터 카메라에 관심은 있었지만 바빠서 엄두를 못 냈습니다. 퇴직 후 구입한 미러리스 카메라로 동네를 찍기 시작했고 구청 사진 동호회에 가입했습니다. 처음엔 찍기만 하고 버튼 기능도 모르고 그랬는데 동호회 선배님들이 하나하나 알려주셨어요. 나이 들어 배운다고 부끄러워할 필요 없더라고요. 이제는 매주 출사를 나가고 지역 사진전에도 출품합니다. 특히 일출 사진을 좋아해 새벽 4시에 일어나 해돋이를 찍으러 갑니다. 일출 찍으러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등산도 하게 되고 건강도 좋아졌어요. 같은 취미를 가진 친구들도 생기고요. 전시회 준비하면서 사는 재미가 생겼습니다.
60대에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은 뇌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중요한 건 부담 없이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완벽하려 하지 말고 실패해도 괜찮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전문가 추천 취미 선택 기준은 신체적 부담이 크지 않은 것, 혼자서도 즐길 수 있지만 사람들과도 함께 할 수 있는 것, 단계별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경제적 부담이 크지 않은 것, 일상에서 꾸준히 할 수 있는 것. 요즘은 지역 복지관, 문화센터, 주민센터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무료나 저렴하게 운영합니다. 용기 내어 문을 두드려 보세요. 60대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오늘 영상에 따뜻한 조언과 많은 사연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